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아이티 담쟁이 연대에서 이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 대보정보통신의 한상욱이라고 합니다. 오늘, 오늘 이 아이티 담쟁이 연대 삼십오 차 월간 포럼을 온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찌됐건 간에 저도 이 아이티 담쟁이 연대를 참여해서 그 쭉 그 진행에 도움을 드려, 드리고 했던 게 얼마 안 됐습니다. 굉장히 그 좋으신 분들과 다양한 분야의 정보들을 그 매월 한 번씩 공유를 하게 돼서 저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요. 오늘은 총 그 네 분께서 그 정보를 공유를 해주시고자 자, 발표를 준비를 하셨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인사이트 컨설팅의 김헌 상무님께서 엠이에스 기반의 스마트 팩토리 가속화 관련해 가지고 그 철강사 위주의 사례를 발표하시게 되겠고요. 일곱 시 어, 반부터 여덟 시까지 한 삼십 분 정도 하시게 되고, 그다음 두 번째는 중소기업과 공공기관 알피에이 적용 시 이슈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비에이템의 이재영 부사장님께서 한 이십 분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이십 분까지 이십 분간 이제 정보를 주시게 되고, 세 번째는 antivirus universal disinfection robot Technology for the Better World, 예, 씨이에스 이천이십일 년에 수상했던 힐스 엔지니어링의 박명규 대표님께서 한 십 분 정도 예, 발표를 해주시게 되고, 네 번째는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디지털 트윈 융합 스마트 운영 관제에 대해서 코너스의 김동호 대표님께서 한 그 이십 분 정도 예, 발표를 해주시게 되겠습니다. 아, 총 네 분의 그 발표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하셨으면 어, 좋을 것 같고요.